안녕하십니까. 울릉보이 육지가다의 안동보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연못에서 통발을 설치할 건데요. 여기 지나가다가 저희가 자전거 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지나가다가 아저씨들이 여기서 하도 낚시를 많이 해가지고 여기 무슨 물고기가 있는지 제가 너무 궁금해서 이 통발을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와, 해야죠.
내가
<laughs> 네. <laughs>
신난다.
하나, 둘, 셋.
됐다. 이제 풀숲에 안 보이게 이렇게 탁 아저씨들이, 여기 온 아저씨들이 들춰보질 않게 해서 뒤에 풀 뜯다가 한번 덮어놓자. 꺾어졌는 애들로다가.
아, 또 조심해야
어? 꺾어져 있는 애들, 얘들 다 꺾어진, 자빠졌는 애들. 그래. 해서 여기 오신 아저씨들이 발견할 수 없도록 풍성하게.
기린이 여물 뜯는 거 있지 않나요?
해봐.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기린은 소리 어떻게 내요? 송아지는 뭐 소리 내는데.
글쎄, 기린은 소리 내는 거 못 들어봤는데?
기린.
기린, 기린?
죄송합니다. 좋은 거 없나? 이거 잘 안 찍히는데.
어? 피났나?
됐다. 예.
고기를 잡기 위한 열정.
<laughs> 피 봤습니다, 피.
이거 19금 걸린다, 피 나오면.
아, 진짜요?
몰라?
<laughs>
<laughs>
예, 여기까지 해놓지 뭐.
그래.
예. 여기 어디 피 봤던 장소에.
그지.
<laughs> 제가 피 봤던 장소에서 <laughs> 꺼내보겠습니다. 안 와, 다 본 것 같은데. 오!
오!
이게 뭐야, 이거?
들었다.
형, 이거 황소개구리 아니에요?
아, 근데 고기가 아니고 올챙이가 들어있네?
어! 고기 한 마리.
와, 좀 징그럽다.
이거 뭐야, 황소개구리 아니야?
재우야. 근데 저기 이렇게 하시는 절로 가자, 우리.
오!
징그럽다.
이거 황소개구리 올챙이 아니에요?
아니. <laughs>
와, 이거는 생태계를 파괴하는 주범이. 이걸 씹어서, 아, 나 손으로 꺼내기 싫다.
나도.
이렇게 해보세요. 우와! 이게 다리가 난 것도 아니죠?
다리도 안 보이네.
다리도 안 났는데 왜 이렇게 커요?
와, 씨, 대박이다. 양서류.
이거 방사능 <laughs> 아닐 거고. 아니, 물고기를 못 꺼내겠다.
오늘 호랑이 입고 왔으니까 먹어야 되는 거 아니가?
초장 가져오셨어요, 초장.
아, 초장 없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한 마리 잡았습니다. 초장. 오케이. 피래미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일단 물고기 놓쳐주겠습니다.
물고기 던지자.
물고기 놓치자.
아, 징그럽다, 좀. 이놈들 이거 살려놓는 게 맞나?
이거 생태계 파괴하는데 죽여야 되지. 니네 놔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여기다 이래 놓지 말고 저 구석에다가 던져놓고 가자, 우리. 두꺼비는 아니겠지.
두꺼비 아니에요. 두꺼비 이렇게 클 수가 없는데.
두꺼비가 황소개구리보다 더 크잖아.
두꺼비 올챙이 자체가 개구리랑 비슷한데 성장 과정에서, 예, 오히려 더 작지 싶은데요.
아, 커지는 거야?
이거는 와, 황소개구리. 여기다가 버릴게요.
지난번 고양이들이 출몰했던 그쪽에 구석에 해뒀다.
이야.